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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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관, 익스테리어. KGM 액티언은 쿠페형 SUV 스타일로 낮고 날렵한 실루엣이 돋보입니다. 전면은 대형 라디에이터 그릴과 날카로운 LED 헤드라이트, 주간주행 등이 적용되어 있으며 측면은 이십 인치 다이아몬드 커팅 알로이 휠과 강한 캐릭터 라인이 강조됩니다. 후면은 통합 skid plate 스타일의 범퍼와 LED rear lamp가 인상적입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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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포먼스, 퍼포먼스. 액티언 위 엔진은 일 점 오 L 터보 가솔린, GDI, TGDI 계열 사양이 기본이며 출력은 약 백이십 킬로와트, 백육십삼 포스 수준, 토크는 약 이백팔십 뉴턴미터 정도입니다. 변속기는 육 단 자동 변속기가 적용됩니다. 구동 방식은 기본 전륜 구동이며 일부 시장에서는 AWD 옵션이 제공될 가능성이 언급됩니다. 주행 모드는 보통 컴포트, 스포트, 윈터 등의 모두 선택이 가능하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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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내, 인테리어. 실내는 운전자 중심의 구조로 설계되어 있으며 계기판 플러스 인포테인먼트를 통합한 dual 십이, 삼 인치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고급 가죽 ampersand 스웨이드 조합의 시트와 투톤 컬러 강조, ambient light 등이 채택되어 분위기를 높입니다. 공조 시스템은 dual zone 자동 에어컨이 기본 제공되며 스마트폰 연동과 내비게이션, connectivity 기능들도 포함됩니다. 트렁크 공간은 약 육백육십팔 리터 수준이며 뒷좌석 폴딩 시 더 넓은 적재 공간 확보가 가능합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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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전사양, safety features. 액티언은 충돌 안전성을 강화하기 위해 고장력 강판 구조를 채택하고 있으며 총 여덟 개의 에어백 시스템이 제공됩니다. 전면, 사이드, 커튼, 무릎 등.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에이디에이에스에서는 자율 비상제동, AEB 차선 유지 보조, LKA 차선 이탈 경고, LDW 사각지대 감지, BSD 후측방 경고 및 후방 교차 충돌 경고 등이 포함됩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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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격, Prices. 가격은 시장과 옵션에 따라 다르지만 유럽 기준 시작가는 약 삼만 팔천육백사십구 파운드 수준으로 제시됩니다. 호주 쪽 보도자료에서는 시작가 약 사만 칠천 달러 수준이 언급된 바 있으며 또 다른 소스에서는 약 오만 이천오백 달러 USD 수준도 거론됩니다. 가격은 시장별 관세, 옵션, 환율 등에 따라 상당히 변동될 수 있으니 현지 딜러 사양 및 가격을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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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utro, 아웃로. 여기까지 이천이십육 KGM 액티언 위 전반적인 특징을 정리해봤습니다. 이 차는 스타일, 기술, 안전을 적절히 조합한 에스유브이로서 여러 시장에서 관심을 끌 만한 모델입니다.